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뜨밤에 필요한 환상의 결합, 야관문과 산수유, 기막힌 효능 다섯 가지에 대한 제가 정말 뜨거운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능 프로에서 전현무가 나래바에 가가지고 야간주를 먹고 나니까 효과가 너무 좋았다, 한방에 효과가 왔고 발끝까지 기운이 느-, 뻗치는 느낌이 왔다라고 하는 이는 예능 프로에서 전현무의 야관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저도 야관문을 먹고 난 다음에 정말 거의 흡사한 효과를 느꼈습니다. 야관문은 비수리라라고 하는 풀 명칭의 생약명입니다. 야관문, 밤에 빗장을 연다 라고 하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게 그냥 야관문이야말로 정말 항산화 성분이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야말로 정말 정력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성분인데 강력하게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남성의 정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것이 야관문인데, 제가 야관문에 대해서 아, 이렇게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이제 야관문, 야관문을 갱년기가 오신 남성들에게 이렇게 투여를 해보니까 남성 갱년기 증상도 호전되었고 남성 호르몬 수치도 올랐다라고 하는 분당 서울대 병원 제가 딱 발표를 보고 난 다음부터 저도 이제 규-, 불규칙적으로 야관문을 이렇게 복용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야관문의 효능은 첫 번째가 정력 강하지만은 두 번째는 또 소변을 시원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해줍니다. 소변을 시원하게 볼 수 있으니까 붓기도 빠지고 신장 기능도 호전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야관문의 두 번째 작용입니다. 세 번째는 야관문은 항염증 작용이 탁월합니다. 우리가 이 항염, 항염증 작용이 어느 정도로 탁월한가 하면은 야관문이 자라는 주변에는 뱀이나 곤충들이 접근을 안 한다라고 할 정도로 항염증 작용이 탁월한데, 베타실 토스테론이다라고 하는 이런 성분이 이제 염증의 작용을 억제시켜 가지고 남성들에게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전립선염도 완화시켜 줄 수 있다 보니까 다방면에 걸쳐 가지고 남성 기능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야관문입니다. 이 탁월한 야관문에다가 산수유까지 결합되어 있으니까 어찌 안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산수유의 작용은 이 우리가 주, 산수유의 주요 성분인 모로니사이드가 남성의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또 혈류순환을 개선시켜 가지고 음경으로 가는 혈류순환을 왕성하게 해주면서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거든요. 남성 호르몬도 증가시키고 혈류량도 증가시키면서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산수유 하면은 남성 정력의 상징처럼 이렇게 생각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산수유는 이 혈관벽을 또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산수유의 작용이 남성 호르몬 증가와 함께 혈관벽을 딱 다, 단단하게 만들면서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산수유의 작용과 함께 이제 야관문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이렇게 합쳐지다 보니까 정말 뜨밤에 필요한 환상적인 결합이 바로 산수유 야관무 즙인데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 또 이제 장윤정이 이제 이 시, 시, 모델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산수유 야관문즙 한번 제가 이제 쿠팡 태그를 걸어놨거든요. 한번 들어가 가지고 확인해 보시면은 비교적 저렴한 비용에 뜨밤에 필요한 두 가지 성분이 환상적으로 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남성분들이 정확하게 아마 느낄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확실하게 오늘 뜨밤에 필요한 환상적인 결합에 대한 효능 다섯 가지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내용 이렇게 야관문과 산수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렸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다 이제 여쭤보십시오. 저는 이제 이렇게 매주 금요일 이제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제 궁금한 점을 풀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매주 라이브 방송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다 댓글로 문의해 봐 주십시오. 야관문과 산수유의 조합은 정말 어떻게 이런 조합을 생각했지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한, 환상적입니다. 그러니까 밤의 빗장도 열면서 그 엄청난 혈류순환을 왕성하게 만들어주는 산수유까지도 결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남성분들 중에서 나는 좀 정력을 강하게 만들고 싶고 또 활력을 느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남성분들은 산수유 야관문즙을 덮시게 되면은 아주 비용 대비 효과 면에서 최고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 정력이다라고 하는 것은 남자의 정력은 음경으로 가는 혈류량의 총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음경으로 피를 많이 보내주면 보내줄수록 정력이 강해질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는 정말 좋은 방법은 매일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시는 것이 제일 좋고, 그냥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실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시면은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식이요법을 하시게 되면은 또 정력을 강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예, 저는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